꼬냥툰 구독.
I'm on the next level, yeah. 절대적 룰을 지켜.
왕성아, 너 큰일 났어.
어?
우리 태양계 마을에서 널 쫓아내겠대.
뭐? 안녕하세요. 저는 태양계라는 마을에 사는 명왕성입니다. 전 친구들과 함께 마을을 지키는 일원인데요. 수성아, 목성아, hi!
우리 꼬맹이 명왕성이네.
넌 언제쯤 키 클래?
하고 다니는 것 좀 봐. 지저분하게.
우리랑 같은 행성이라는 게 수치스럽네.
저는 유독 작은 키, 꼬질꼬질한 외모 때문에 친구들에게 인정받지 못했죠. 하지만 태양계 마을의 일원으로서 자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I'm on the next level, yeah. 절대적 룰을 지켜.
왕성아, 너 큰일 났어.
어?
우리 태양계 마을에서 널 쫓아내겠대.
뭐? 대체 왜 제가 퇴출돼야 하는 거죠?
말씀드렸잖아요. 당신은 일단 키가 너무 작아요.
네?
다른 행성들 좀 보라고요. 늘씬늘씬한 게 얼마나 보기 좋아요? 그리고 그쪽 하고 다니는 꼴 좀 보세요. 우리 태양계 마을을 대표하는 행성인데 눈갱. 당신 걸음걸이가 마음에 안 든다는 제보도 있었어요.
아니, 고작 그런 이유로.
혹하게. 아니, 마을 촌장님이 정하신 거니까. 지금부터 당신은 태양계 행성이 아닙니다. 아시겠어요?
이렇게 저는 하루아침에 퇴출되고 말았죠.
어머! 저기 낙오자 명왕성 지나간다.
지금까지 행성 취급해준 것만으로도 고맙게 생각해야지.
이제 우린 쟤랑 다른 넥스트 레벨이야.
<laughs> 안 그래도 매번 나만 소외되는 느낌 들었는데 <laughs> 이제 난 철저하게 헛돌이야.
아니야!
달토끼야.
왕성아, 괜찮아? 소식 듣고 왔는데 널 그냥 마을 일원에서만 뺀 거고 여기서 계속 살 수는 있게 해주겠대.
그게 뭐야? 놀리는 거야?
그리고 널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있어.
뭐?
명왕성이 왜 퇴출이냐?
미국에서 발견한 유일한 행성이라고 무시하냐?
명왕성 퇴출 결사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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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헉, 저 사람들은 누구야?
널 태양계 일원으로 추대했던 사람들이래.
어?
이 사람들이 널 위한 기념일을 만든다고 해.
뭐야, 나한테 그렇게까지.
그리고 너처럼 태양계 일원이 되지 못한 친구들이 있어.
반가워. 나는 세레스라고 해.
나는 하오메야! 난 태양계에서 쫓겨난 명왕성이라고 해.
너 같은 애들 많아.
어?
예전에 달이라는 친구도 너처럼 태양계 일원이었다가 쫓겨났었대.
헉, 달이라면 되게 유명한 애 아니야? 어쩌다가 퇴출?
퇴출되면 좀 어때? 그렇다고 네가 쓸모없는 존재인 게 아닌데.
우리끼리 사이좋게 지내면 되지! 그렇게 저는 원래 일원이었던 태양계에서 쫓겨났지만 새로운 친구들을 만날 수 있었죠. 그리고
유후! 오늘은 명왕성 기념일입니다.
비록 퇴출된 행성이지만 우리만큼은 기억해줍시다.
제껴라! 제껴라! 제껴라!
다들 날 기억하기 위해 노력하는구나. 난 정말 행복한 행성이었어. 이렇게 절 사랑해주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도 깨달았죠. 앞으로 저는 교과서에도 태양계 지도에서도 영원히 사라질 텐데요. 하지만 더 이상 속상하지 않아요. 여러분도 저처럼 힘든 상황을 겪고 있나요? 그런 때일수록 여러분을 사랑해주는 사람들에게 집중하세요. 여러분은 존재 그 자체로도 소중한 존재라는 걸 깨닫게 될 테니까요. 계속 굶었더니 배고파. 어디 먹을 거 없나?
너 내 고향에서 뭐하는 짓거리야?
어?
여긴 내 집이라고. 당장 안 꺼져?
안녕하세요. 저는 떠돌이 강아지입니다. 제 주인은 오래전 저를 버리고 사라졌는데요. 이러다가 배가죽이 눌러붙겠어. 배가 너무 고파서 힘이 하나도 없...
여기 웬 강아지지? 애 되게 말랐네. 배고픈가 본데?
병균 있는 거 아니야? 그냥 가자.
기다려봐. 우리 어차피 동물 하나 데려가야 하잖아. 안녕, 나는 에바라고 해.
이름 에바네.
날 따라올래? 네 이름은 이제부터 라이카야.
저는 그렇게 라이카라는 이름을 얻게 되었죠. 그리고 에바를 따라 연구소라는 곳으로 가게 되었는데요.
헐, 신입견 들어왔네.
야, 선배견들한테 인사 안 하냐? 어?
어? 어? 변기 빠진 것 봐라.
이게 한번 똥개 훈련 받아봐야!
라이카! 인사 잘 나눴어? 너랑 같이 훈련받을 친구들이야.
훈련?
훈련 끝나면 나랑 같이 산책 나갈까? 우리 가족이 된 걸 환영해, 라이카.
저는 그렇게 연구소에서 매일 훈련과 테스트를 받았는데요.
으아!
이거 너무 어지러워! 꺼져!
개 힘들어.
이게 뭔 개고생이야! 훈련은 매일 힘들었지만 버틸 수 있었죠. 그 이유는 당연히
라이카, 강아지들 중에 너가 성적이 제일 좋아. 정말 자랑스럽다, 라이카.
에바가 저와 함께했기 때문이었어요. 전 훈련이 끝나면 매번 에바와 산책을 했죠. 그렇게 평화로운 나날이 계속 될 거라 믿었는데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말 그대로야. 이번 시험작 우주선에 라이카를 태워서 우주로 보낼 거야.
그러니까 그게 말이 안 된다는 거잖아요. 아직 미완성인 우주선이라고요. 그리고 왜 하필 라이카예요?
너도 잘 알잖아. 라이카가 가장 성적이 좋고 말도 잘 듣는 개라는 걸.
안 돼요. 그 우주선은 발사만 가능하고 다시는 지구로 돌아올 수 없잖아요. 죽으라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마음이 안 좋아. 하지만 어쩔 수 없잖아.
그럼.
이게 다 인류를 위해서야.
저는 무슨 일인지 알 수 없었죠. 하지만 에바가 무척 슬퍼한다는 걸 느꼈어요. 저는 에바를 위해서 뭐든지 하고 싶었죠. 그래서 어떤 일이든 열심히 하자고 다짐했어요.
라이카, 정말, 정말 미안해. 널 지켜주지 못해서 너무 미안해. 하느님, 제발 라이카를 지켜주세요. 부디 이 불쌍한 아이를.
저는 에바가 왜 우는지 몰랐어요. 하지만 에바를 기쁘게 해주고 싶다는 마음이 가득했죠.
그럼 이제 발사하겠습니다. 10, 9, 8, 7, 6, 5, 4, 3, 2, 1.
라이카!
저는 그렇게 우주로 날아가게 되었습니다. 이번 훈련은 아주 색다른 훈련이네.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을 내야지. 그래서 에바한테 칭찬받을 거야. 그리고 같이 산책을 가야지. 그런데 여기 너무너무 덥고 뜨거워. 하지만 꾹 참을 거야. 나는 에바가 자랑스러워하는 라이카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김엠마라고 합니다. 이건 제가 죽었다가 다시 되살아난 이야기인데요.
김엠마 씨, 하녀 일은 처음이네요.
네, 그치만 누구보다 잘할 자신 있어요.
뭐 일 잘하고 그런 건 됐고.
네?
나한테 아부만 잘 떨면 돼요.
네? 저는 돈을 벌기 위해 한 부잣집에서 일하게 됐는데요. 그게 불행의 시작이었어요. 휴, 이놈의 집구석은 해도 해도 끝이.
엠마 씨, 바빠?
사장님!
실은 나 엠마 씨가 마음에 들어.
네?
진지하게 나 어때?
전혀 생각해본 적 없...
그러지 말고 한번 잘 해보자고.
저는 그렇게 사장님의 애인이 돼버렸죠. 그런데... 요즘 구역질이 자주 나네. 배도 나온 것 같은데. 혹시... 결국 사장님의 아이를 임신하게 됐죠. 그리고... 아가야, 무사히 태어나... 어? 아가야? 아가야! 저는 혼자서 아이를 낳았는데요. 아이는 태어나자마자 사망했죠.
야! 이 여자가 태어난 아기를 죽였어요!
네? 전 갑자기 아이를 살해한 죄로 몰리게 되었는데요. 전 절대 죽이지 않았어요. 아이가 혼자 태어나자마자 죽었다고요.
엠마 씨,
사장님, 그 아이 사장님 애예요. 제발 절 도와...
뭔 소리요? 나랑 엠마 씨는 아무런 관계가 아닌데 어떻게 그 애가 내 애란 말이요?
네? 뭐라고요?
내일 엠마 씨는 영아 살해죄로 사형당할 거요.
말도 안 돼!
그동안 즐거웠어. 잘 가시오.
사장님, 이러지 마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사장님! 저는 그렇게 사형죄에 처하게 됐죠.
웅성웅성, 웅성웅성.
저 여자가 진짜 자기 애를 죽였다고?
요즘 세상이 무섭네.
지금부터 김엠마 씨의 사형을 집행하겠습니다.
저는 한참을 괴로워하다가 숨이 끊어졌죠. 그런데 죄수 사망한 거 확인됐습니다.
좋아, 그럼 이제 시체 처리를...
목이 아파.
이럴 수가!
분명히 죽었는데. 놀랍게도 저는 다시 되살아났죠.
이게 말이 돼? 어떻게 사형수가 다시 살아나요?
저도 처음 있는 일이라. 이 죄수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다시 한번 사형을 집행해야죠.
재판장님! 밖에서 시민들이 시위하고 있습니다.
뭐?
김엠마를 석방하라! 석방하라!
무죄라는 얘기도 있던데 사형 두 번은 너무하잖아.
그렇게 저를 옹호하는 사람들이 한둘씩 생겨났죠. 그리고
사장님!
심장이!
절 신고한 사장님이 갑작스럽게 죽게 됐는데요. 이제 여론은 신께서 억울한 저를 살려주고 사장님한테 천벌을 내렸단 쪽으로 기울었죠. 그리고
한 번 사형한 죄수를 또 사형하는 건 헌법에 어긋나므로 김엄마 씨를 석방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다행히 풀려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후
웅성웅성 웅성웅성.
네, 제가 사형당했다가 되살아난 김엠마입니다. 여기 부활 배지 한 개 주세요.
나는 예토전생했다 책 살게요.
네네, 여기 있습니다. 저는 그 후 유명인이 돼서 제 이야기를 팔고 부자가 됐죠. 현대에도 가끔 죽었다가 되살아나는 사람들이 있다는데요. 이를 라자루스 현상이라고 한대요. 전 다시 얻은 생명인 만큼 더욱 열심히 살 거예요. 아버지, 가지 마세요!
<coughs> 미안하구나. 널 혼자 두게 돼서. 어떤 힘든 일이 있어도 결코 꿈을 포기하지 말거라.
아버지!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 사는 김후라이드입니다. 전 어릴 때 아버지를 잃고 닥치는 대로 일을 해왔는데요.
후라이드 씨!
네, 갑니다.
후라이드 씨!
네, 다 했어요.
많이 파세요.
감사합니다, 고객님.
잘했어, 후라이드 씨. 자, 이번 달 월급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사장님.
근데 자넨 일을 왜 이렇게 많이 하는 건가?
아, 그게요. 돈을 많이 벌어서 언젠간 제 레스토랑을 갖고 싶어요. 저는 가난하고 힘들었지만 큰 꿈이 있었죠. 그로부터 꽤 많은 세월이 지났는데요. 이게 내 레스토랑이구나. 그동안 피땀 흘려 노력한 보람이 있었어.
사장님, 대박이에요. 예약이 꽉 찼어요.
잘 먹었습니다. 정말 맛있네요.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제 레스토랑은 반응이 좋았죠. 그런데 불이야! 가게에 불이 났어!
<laughs> 사장님, 빨리 나가셔야 해요.
아, 안 돼! 내 가게가!
지금 그게 중요해요? 목숨이 위험하다고요.
안 돼! 내 가게! 안 돼! 갑작스런 화재 때문에 몇십 년을 준비한 가게는 한순간에 재가 됐죠. 나는 망했어.
내 꿈이, 내 가게가!
할아버지, 울지 마세요.
너는 우리 집 단골 꼬마구나?
할아버지네 닭튀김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었는데.
고맙구나. 하지만 이제 가게가 없어져서 못 먹는단다.
힝, 사탕이나 초콜릿처럼 다른 가게에서도 팔면 좋은데.
뭐? 그래! 그런 방법이 있었지? 가게가 없어진 저는 한 가지 아이디어를 냈죠. 바로 제 닭튀김 레시피를 여기저기 판매하는 거였습니다. 에치! 역시 겨울에는 신문지로 버티기 힘들군.
할아버지! 여기서 씻지 말랬잖아요!
허허, 미안합니다. 금방 나갈게요.
빨리 나가요!
그렇게 노숙자와 다름없는 삶이었지만 닭튀김 레시피를 팔기 위해 전국을 돌아다녔죠. 제 사업 제안은 말이죠. 어쩌고저쩌고.
안 사요!
제 레시피를 사신다면 장사가 훨씬...
그걸 누가 사요? 나가요!
휴, 벌써 수백 번이나 거절당했어. 역시 난 안 되는 걸까?
어떤 힘든 일이 있어도 결코 꿈을 포기하지 말거라.
그래, 아버지 유언대로 힘내보는 거야. 하지만 그 후로도 계속 가는 가게마다 거절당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아, 이번이 1900번째 가게야. 이제 그만 포기해야 할까? 따라서 제 닭튀김 레시피 사업은 이렇습니다.
그거 괜찮겠는데요?
네, 괜찮으니까 팔러 다니죠. 네? 그 말씀은?
그 레시피 제가 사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다행히 한 가게에서 제 레시피를 받아줬죠. 그리고
웅성웅성, 웅성웅성.
여러분, 줄 서세요, 줄!
여기 닭튀김이 그렇게 맛있다면서?
빨리 안 오면 매진이래.
이 음식 이름이 뭐라고? 자자, 여러분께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치킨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름하여 프라이드 치킨입니다.
웅성웅성, 웅성웅성.
10인분 주세요.
여기 돈 받아가요, 돈!
프라이드 씨!
사장님!
장사가 아주 성황이야. 덕분에 한 달 매출을 하루 만에 벌었다고.
이렇게 제 레시피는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죠. 그로부터 몇 년 후 마침내 내 가게를 다시 오픈했어! 저는 그토록 원했던 꿈을 다시 이룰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제 닭튀김 레시피는 100개국이 넘는 나라에 팔리고 있는데요. 제가 중간에 포기했더라면 이렇게 되진 못했을 거예요. 여러분도 어떠한 역경과 고난이 있더라도 결코 꿈을 포기하지 마셨으면 합니다.
제발 도와주세요!
Help me!
안녕하세요. 저는 김홍입니다. 이건 제가 호주에 여행 가서 겪은 일인데요.
이번 방학에는 어디 여행 갈까?
야, 우리 여기 놀러 가지 않을래?
뭐야, 사막 아니야?
이응이응, 다들 제주도나 부산 갈 때 우린 특별하게 오지를 가는 거지.
하긴 갔다 오면 있어 보일 듯.
그래서 간다는 거지?
콜!
그렇게 저희는 호주로 오지 여행을 떠났죠.
가이드 없이 차 끌고 가면 위험하지 않을까?
야야, 걱정 마. 문제 생기면 사람 부르면 돼.
하긴 요즘 핸드폰도 있고. 고고!
저와 친구는 걱정 없이 차를 끌고 허허벌판을 달렸는데요.
와, 풍경 죽인다! 하늘도 완전 맑네.
이게 다 이 형 덕분인 줄 알아라.
고맙네. 지도 보니까 조금만 가면 작은 마을이 나오나 봐.
진짜? 오, 가보자. 가서 기름도 넣으면 될 듯. 전 원래 가려던 길이 아닌 외딴 지역으로 차를 끌고 갔죠. 그런데 한참을 달렸는데 왜 아무것도 안 보이지?
다음 마을까지 1500km 정도 남은 것 같은데.
뭐? 걸어가도 한 달은 좋게 걸리겠다. 저희는 점점 알 수 없는 곳으로 가는 기분이었어요. 그래서 급히 돌아가려고 했지만 어쩌지? 기름이 얼마 남지 않았어.
뭐? 기름 여분 없어?
그게 깍깍 채워와서 괜찮을 거라 생각했지.
어두워지기 전에 얼른 사람 부르자! 빨리!
친구와 전 불안해졌고 핸드폰을 꺼냈죠.
아, 나 전화 안 터지는데? 야, 넌 돼?
아씨, 나도 안 돼. 우선 다시 돌아가 보자. 전화까지 불통이었고 멘붕에 빠졌죠. 심지어 연료가 다 떨어져서 시동이 안 걸리는데?
아, 진짜! 우선 차에서 내려서 어두워지기 전에 마을을 찾아보자.
어쩌지? 이제 물도 얼마 안 남았어.
점점 길을 잃는 것 같은데. 어? 비행기다! 여기에요! 여기요!
도와주세요! 저희는 길을 잃었고 비행기를 볼 때마다 손을 흔들었죠. 하지만 소용이 없어 다시 차로 돌아갔죠. 헐, 밖에 들깨 소리 같은 게 들리는데?
엥? 호주에 맹수가 어딨냐?
그렇지. 잘못 들은 걸 거야. 우선 자고 나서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보자. 저는 이대로 인생을 끝낼 수 없었어요. 그렇게 다음 날이 되었는데요.
이제 먹을 것도 얼마 남지 않았어.
어떻게든 여기 사람이 있다는 걸 알려야 해.
하지만 어떡해?
어? 그래! 글씨를 써서 조난 신호를 보내는 거야. 전 그렇게 바닥에 SOS 신호를 크게 쓰기 시작했죠. 제발
<laughs>
도와주세요!
Help me!
저희는 비행기가 지나가길 바라며 손을 흔들어 신호를 보냈죠. 그리고
저기 비행기가 지나가!
얼른 신호를 보내자! 살려주세요!
여기 사람 있어요!
저희는 죽기 살기로 소리를 지르며 손을 흔들었죠.
어? 저기 무슨 글씨 아니야?
SOS? 어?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마침내 비행기 조종사가 조난 신호를 보았고 <laughs> 살려주세요!
헬기에 타세요! 병원으로 이송하겠습니다!
다행히 저희는 구조됐고 치료를 무사히 받을 수 있었죠. 아직도 그때 오지에 간 걸 후회하는데요. 여러분도 특별한 경험을 하고 싶다고 위험한 여행을 가지 않으셨... 헉! 놔두고 온 렌터카는 어떻게 되는 거지? 아, 내 돈!
다리 아프면 좀 쉬다 갈까?
아니요, 멀쩡해. 와, 두 분 너무 보기 좋다.
우리도 오붓하게 잡으면 되지.
야야, 됐네.
아, 할머니!
안녕하세요. 저는 20대 여성인 김나은입니다. 저는 얼마 전 충격적인 일을 목격했는데요. 야, 우리가 조선시대에서 연애하냐?
어제 진짜 연락하려고 했는데.
변명하지 마! 그럼 먼저 톡을 보내던지!
돈 그거 하나 이해 못 해주냐?
아유, 학생들 그만 싸워.
맞아. 서로 양보하고 그래야지. 아, 저희 싸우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걱정 말고 가세요.
짧은 인생에 사랑할 시간이 얼마나 부족한데 좀 더 아껴줘.
다 지나가는 것이요.
네네.
네네. 저와 남친은 부끄러운 마음에 얼른 그 자리를 도망쳤죠.
역시 한국 사람의 오지랖이란.
됐다. 냉면이나 먹고 풀자.
헐, 나도 냉면 먹자 하려고 했는데 통했네.
저흰 그렇게 냉면 얼음이 사르르 녹듯 화를 풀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6시에 집 앞으로 갈게.
오케이. 남친이 집 앞으로 와 같이 걷고 있었어요.
어, 저기 그때 봤던 할머니 할아버지 아님?
응, 맞네.
다리 아프면 좀 쉬다 갈까?
아니요, 멀쩡해. 와, 두 분 너무 보기 좋다.
우리도 오붓하게 잡으면 되지.
야야, 됐네.
아, 할머니!
앞에서 걷던 할머니가 갑자기 맨홀에 빠져 사라지신 거예요.
아이고, 옥자야! 옥자야! 살려주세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괜찮으실 거예요.
네네, 여기 사람이 빠져서요. 빨리 와주세요.
저희는 재빨리 신고를 했고 구급대원이 왔는데요. 하지만
할머니, 아래에 계세요?
아래에선 아무 소리도 안 들렸죠.
옥자야!
할아버지, 걱정 마세요.
맞아요. 할머니 살아 계실 거예요.
그렇게 1분이 1초같이 조마조마했어요. 그리고 아, 할머니를 발견하셨나봐요.
할머니! 할머니 꼭 잡으세요.
좀 더 힘내세요. 옥자야!
다행히 바닥에 진흙이 쌓여 있어서 할머니가 무사하실 수 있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다행이에요.
고마워요, 학생. 모두 정말 감사해요.
진짜 다행이다.
흑, 나도 자기가 갑자기 사라지면 정말 못 살 것 같아.
나도. 우리 이제 싸우지 말자. 위험천만한 상황이었지만 이번 일로 정말 소중한 건 곁에 있는 사람인 걸 깨달았어요. 할머니, 할아버지 지금 잘 지내고 계시죠? 무사하셔서 진짜 다행이에요. 저희도 할머니, 할아버지처럼 안 싸우고 잘 지내고 있어요. 앞으로 서로 다른 곳에 있지만 항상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